반갑습니다. 땡초입니다. 오늘 토요일 이용해서 집사람과 벌통 보러 올라왔습니다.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우리 집사람 잘 따라옵니다. 엄나무 순 꺾을 겸 벌통도 한번 볼 겸 해서 올라왔는데, 이놈의 엄나무 순은 시기를 못 맞추겠네. 지난주에 총알이었는데 오늘 오니까 다 펴버렸네. 그리고 저기 벌통 여기 6개 있는 자리인데 아직 벌들 시기는 조금 이런 감이 있어서 벌 기대보다는 여기 엄나무 순 따로 왔는데 이게 뭡니까, 이 지금 엄나무 순이 벌써 또 나무가 돼버렸네. 3년 내내 한 번도 시기를 못 맞췄네. 일단 장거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먹을 것만 한번 꺾어 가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벌통 점검도 좀 하고, 그리고 좀 쉬었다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까 전에 6통 있는 곳에 올라갔다가 영상 촬영도 못하고 그냥 내려왔습니다. 일단 청소만 해두고, 거기는 2통 정도가 자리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확인을 했고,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 왔는데 여기가 3통 있는 곳입니다. 3통 있는 곳인데 한 통은 양봉이 입구에 한 마리가 보이길래 싸다고 날려 가지고 잡고, 그런 통들이 저런 양봉들이 왔다 갔다 하면 양봉이 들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바로 잡아줬습니다. 잡아주고 여기 세 번째 확인하는 통에서 올해 25년도 첫 산벌을 봅니다. 저 반경 한 200m, 300m에 제 토종벌 종자벌이 있습니다. 거기서 분봉 났을 확률이 높고요. 그 통을 아직 확인은 못했는데 <clears throat> 아마 거기서 분봉 났을 확률이 제법 있습니다. 그리고 움직임을 봐서는 제법 강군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지금.
상태는 일단 좋고요. 움직임이 좋습니다. 이거는 100% 입주가 된 벌이죠. 화분도 들어가고 있고 지금 산란이 들어가고 집을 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뭐 입주된 지는 벌써 한 며칠은 지난 것 같고 한 일주일은 된 것 같은데, 처음에는 이 통을 설치할 때부터 여기는 벌들이 움직임을 봤었습니다. 25년도 첫 산불 1호벌입니다. 지금 산마다 동네에서 산불 조심 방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산에 오는 것조차도 조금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지만도 최대한 불조심 해가면서 그렇게 산행 이어가 보겠습니다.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서 또 영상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